2도움 폭발 손흥민, BBC 이주의 팀 선정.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의 토트넘 홋스퍼에서 활약 중인 손흥민이 영국 BBC가 선정한 이주의 팀에 뽑혔다. 21일 BBC가 발표한 2021에 2022 EPL 26라운드 가스 크룩스의 이주의 팀에서 손흥민은 왼쪽 윙포워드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다. 손흥민의 팀 동료인 해리 케인과 데얀 쿨루세브스키도 함께 선정됐다. 손흥민은 20일 영국 맨체스터의 에티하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1에 2022 EPL 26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현재 리그 1위를 달리고 있는 맨체스터 시티를 만나 도움 2개를 기록했다. 토트넘은 맨시티의 3-2 승리를 거뒀다. 손흥민은 이날 케인과 EPL 통산 36번째 골을 합작해 이 부문 최다 기록 보유자였던 프랭크 램퍼드, 디디에 드로그바와 타이 기록을 세웠다. 축구 전문가 크룩스는 손흥민을 교과서 같은 축구로 토트넘의 전체 경기 분위기를 만들었다고 평가했다. Copyright 조선비즈 앤 조선닷컴.